사과 팬케이크 만들기. <laughs> 노브랜드 팬케이크 가루를 볼에 계란, 우유, 물을 넣고 저어줍니다.
팬케이크 믹스를 넣고 뭉치지 않도록 반죽합니다. 프라이팬에 약한 불에 일, 이 분 달궈준 후에 기름을 바르고 닦아냅니다. 프라이팬에 둥글게 펼쳐 약한 불에 이, 삼 분 뒤집어서
가량. <laughs> 그래서 일단 노브랜드 팬케이크 가루 절반 쓰고 지금 절반 남은 거 고요. 그리고 우유, 계란, 그리고 여기 <laughs> 사과를 잘라놨습니다. 지금은 팬케이크 가루를 채 하는 중이에요. 자, 채를 쳐봅시다. 채를 쳐봐요.
일부러 설거지하기 싫어서 다른 채로 했는데 귀찮다. 설탕 이러면 또
원래는 사과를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꽃처럼 놓으려고 했는데 조금 필링처럼 하고 싶어서 짧게 좀 잘랐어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사과 필링처럼 이렇게 할 거. 자, 이렇게 넣고요.
어차피 메이플 시럽이랑 젤리랑 같이 먹을 거기 때문에 계란! 계란을 그리고 계란 원래는 계란 하나, 하나에 팬케이크 가루 하나를 다 쓰는 건데 절반씩 나눠서 씁니다. 어차피 스무 개 먹을 거라서 우유는 백 밀리리터, 원래 한 오십 정도 넣어야 되는데 오십 컵에다가 아, 이, 이만큼 넣으면 되겠다. 했는데 수저가 없, 자, 섞어줘. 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.
약한 불에 달궈주세요. 기름을 살짝만 두고 이렇게 반죽을 올려줘. 이 사과를 올립니다. 그래서 이, 삼 분 하고 또 뒤집어서 이, 삼 분. 슬슬 이렇게 보글보글 이렇게 거품이 올라오면 이렇게 뒤집어주세요. 이렇게 고르게 뽀글뽀글 기포가 올라와야 돼요. 좀 덜 익은 부분은 이렇게 불을 옮겨가면서 전체적으로 익혀주세요. 계속 떨어질 때까지.
메이플 시럽이랑 얼마 안 남아서 잼이랑 먹으면 맛있는 사과 팬케이크 완성!